집중 광주 2부 시작하겠습니다. 흔히 대선에서 호남은 전략적 선택을 한다라는 그런 말을 많이 들어왔습니다. 대통령 탄핵으로 이 조기 대선이 확정되자 또 대선 주자들은 호남의 선택이 곧 나라의 선택이다라는 말을 하면서 이 호남민들의 마음 얻기 위해 노력하고 있는데요. 이번 대선에서 과연 광주 그리고 전남은 어떤 선택을 할까요? 또 대선 주자들은 얼마나 이 호남에 대해서 진정성 있는 고민을 하고 있을까도 궁금합니다. 관련 이야기 정리해 보겠습니다. 조선대학교 정치외교학과 공진성 교수 연결돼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교수님.
예, 안녕하십니까?
네, 먼저 이 대선 전에 이 탄핵 정국 이야기를 좀 잠깐 했으면 좋겠는데요.
예.
이 탄핵 이 결과, 이 촛불 민심들을 가지고 이 국제 여론들, 국제 어떤 시각도 굉장히 많이 관심을 가지고 있었던데, 교수님은 어떻게 보십니까? 이 대한민국 사회 민주주의 한 단계 좀 이번 촛불 민심을 통해서 발전했다고 보시나요?
매우 중요한 계기를 만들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헌법의 조항만으로 존재하던 것이 실제 실행되는 것을 모든 국민들이 경험할 수 있었고, 게다가 이제 최고위 공직자가 퇴임 후도 아니고 재임 중에 파면되는 이런 교훈을 남겼기 때문에 앞으로 우리나라가 헌정에 근거해서 정치를 하는데 굉장히 중요한 기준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더불어서 지금 박근혜 전 대통령은 이런 헌재 결정에 대해서 약간 불복한 듯한 뉘앙스를 가지고 있는데, 이런 부분들이 앞으로 미래 대한민국의 국민대 통합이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 좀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좀 들어요. 그런 부분은 어떻게 보십니까?
뭐 꼭 좋은 모습만 교훈이 되는 건 아니고 또 뭐랄까요, 못난 모습이나 이제 나쁜 모습도 오히려 이제 그 부정적 교훈이 될 수 있는 거니까요.
네.
그러니까 개인의 어떤 유불리에 따라서 지금 헌재 결정에 흔쾌히 이렇게 받아들이지 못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그러니까 그것이 이제 공직자로서 바람직하지 못한 모습이라는 걸 모든 국민들이 다 이제 알기 때문에요. 더더욱 앞으로는 그런 공공성이나 공익에 대한 그 충실 정도가 최고 공직자를 뽑는 데 굉장히 중요한 기준으로 오히려 더 작동하는 데 기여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이번에 탄핵 정국을 보면서 정말 대한민국을 이끌어갈 지도자의 역량과 능력에 대해서 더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됐기 때문에 이번 대통령 선거가 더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교수님?
예.
네, 그런 측면에서 이 호남의 어떤 선택에 대한 얘기를 오늘 나눠봤으면 좋겠는데요. 보통 호남은 이 선거 과정에서 전략적 선택을 한다는 이야기들 많이 하지 않습니까? 이 호남의 전략적 선택, 교수님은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
예, 예. 그런데 이제 이 전략적 선택이라고 하는 것은 자기가 원하는 후보를 찍었을 때 당선 가능성이 좀 적다는 것을 어느 정도 전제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제가 뭐 원하는 후보를 맘 놓고 선택해도 당선된다면 전략적 선택 같은 건 사실 할 필요가 없는 거죠.
네.
그러니까 이제 역사적으로 두 가지 조건이 있는데, 이제 인구 측면에서 이제 열세라는 측면이 하나가 있고, 또 하나는 5.18 이후에 이제 민정당 후계 정당들이 당선되는 것을 어떻게든 이제 막아야겠다고 하는 그런 시대적 필요성, 그리고 이제 정권 교체를 이루어야 한다고 하는 당위, 이제 이런 것들 때문에 부득이하게 자기가 개인 취향대로, 개인의 정치적 성향대로 마음대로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가능한 대로 당선 가능성이 그나마 높은 후보에게 표를 몰아주는 그런 선택을 두고 지금까지 이제 전략적 선택이라는 말을 해왔던 거죠.
네. 네.
사실 안타까운 겁니다. 안타까운 역사가 반영되어 있는 겁니다.
네.
예.
이번 대선에서도 우리 호남민들이 전략적 선택을 해야 된다고 보십니까? 아니면 좀 이번 그 선거는 좀 다른 방향으로 흘러갈 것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예, 이번에 이제 두 가지 변수가 이제 추가가 됐는데요. 하나는 지금 여론조사 결과에서도 이제 명확하게 드러나듯이 더불어민주당에 대한 정당 지지도가 거의 과반을 넘어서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제 다른 어느 때와 비교해도 정권 교체의 가능성, 그리고 심지어 이제 그 연합 없이도 단독으로 집권할 수 있는 가능성이 그 어느 때보다도 이제 높은 때이기 때문에 그런 의미에서 이제 이른바 이제 그 민정당을 계승한 정당의 집권을 막기 위한 전략적 투표의 필요성은 가장 낮아진 때라고 볼 수 있겠고요.
네. 네.
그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지난번 총선에서 이미 이제 드러났듯이 호남 내에서의 정치적 성향이라는 것이 분명하게 어느 정도 이제 다른 성향이 우리 안에 있다는 것이 이 국회의원 선거를 통해서 드러났습니다.
네.
그래서 이것이
다른 성향이 있다는 것은 더불어민주당이 아닌 다른 정당도 지지할 수 있다는 그런 걸 보여줬다는 이야기신가요?
그렇죠. 지난번 총선에서 이제 국민의당이 사실 호남에서는 굉장히 높은 지지를 보였고 전국적으로도 돌풍을 일으켰는데 그 돌풍이 이번 대선까지 이어지지는 않을 것입니다.
국민의당. 네.
왜냐하면 대선과 총선은 성격이 다르고, 그리고 그 이후에 이제 민주당이 좀 더 인정을 받은 측면이 있고, 또는 수권 능력이라든지 아니면 짧은 대선 기간과 관계가 있다든지 여러 가지 이제 문제가 있어서 그만큼 국민의당이 지난번 총선처럼 지지를 얻기는 쉽지 않을지 모르겠지만 적어도 호남 내에서 성향이 다른 유권자 집단이 있다는 것은 분명히 드러났고, 또 그들 유권자들이 어느 한 후보를 일방적으로 지지해야 할 만큼 간절한 어떤 필요가 예전에 비해서는 확실히 적어졌기 때문에 이번 투표는 전략적 투표라는 것이 상대적으로 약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네. 전략적 투표, 어떤 특정한 세력을 집권을 막기 위한 투표가 아니라 본인들의 의지와 본인들의 생각들이 그대로 반영된 그런 투표 행위들이 많이 나타날 것이라고 보시는 거네요, 교수님께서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제 소수 정당 지지자들, 정의당이라든지 또는 더 진보적인 어떤 정당을 지지하는 사람들이 자신의 투표 때문에 뭐 이른바 야당의 집권이 불가능해진다는 이런 우려를 상대적으로 덜할 수 있게 되고, 마찬가지로 국민의당 지지자들도 그런 면에서 걱정이 상대적으로 덜할 수 있다는 겁니다.
네, 그런 부분들이 있겠다는 생각이 들고, 하나 더 궁금한 게 교수님, 지금 더불어민주당이 그 총선 때 굉장히 참패를 했었는데요. 4.13. 지금 지지율이 많이 오르고 있거든요.
예, 예.
이런 변화는 어디에서 기인한다고 보십니까?
예, 예. 일단 이제, 참패라고 하는 것은 약간 이제 호남을 두고 봤을 때는 이제 그런, 예, 좀 강하게 보이기는 하지만 이제 전국적으로 보면 두루두루 지지세를 넓힌 이제 절반의 성공이기도 하거든요.
아, 호남에서. 네네. 네네.
이제 그 점이 하나가 이제 중요하고요. 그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아무래도 이게 이 현 정부의 실정을 이제 목격한 상황에서 국정 운영 경험이 있거나 그리고 다 짧은 기간 안에 내각을 구성해서 바로 그러니까 인수위 과정 없이 바로 5월 예상컨대 이제 5월 9일 이후로 곧바로 이제 5월 10일부터 이제 뭐 청와대에서 운영을 해야 되는 상황일 때 사람들이 많이 몰리는 정당이 그나마 더 잘할 거라고 하는 생각을 하게 되죠.
네.
유권자들 입장에서는.
네네.
아무래도 잘 되는 집에 또 사람이 모이고 또 사람들이 모인 곳에 아무래도 좀 더 실력 있는 사람들이 많을 거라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더불어민주당에 대한 지지가 좀 더 높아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네, 호남에서도 그런 측면에서 더불어민주당, 즉 수권했을 때 대한민국을 이끌어갈, 안정적으로 이끌어갈 가능성이 더 높기 때문에 지지한다는 그런 의미신가요?
예, 예. 그러니까 작년만 해도 뭐 반문재인 정서가 굉장히 심하다거나 뭐 더불어민주당에 대한 뭐 비토가 호남에서 굉장히 강하다거나 이런 말들이 많았지만 그것은 사실 이제 총선을 앞둔 그 여론몰이나 여론전의 성격이 굉장히 강했고요.
네.
지금 이제 작년 이제 가을 이후 이제 탄핵 정국을 거치면서 더불어민주당이 이제 반사적인 이익을 많이 취한 측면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차피 이 수습을 하려면 아무래도 가장 그 국회에서 제일 의석수가 많은 정당, 그리고 국정 운영 경험이 있고 더 많은 의원들을 확보하고 더 많은 이제 인사들이 모여 있는 정당이 집권하는 편이 비교적 안정적일 거다. 이게 뭐 단정적으로 뭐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상대적으로 낫다고 본다는 거죠. 이 유권자들 입장에서는.